하지연 육삼삼 소개 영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하지연 육삼삼을 잠시 소개하겠습니다. 하지연의 하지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따왔고 연은 연구소의 약자입니다. 그리고 육삼삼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. 그러니까 하지연 육삼삼은 이 땅의 나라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. 바이블 언어로는 하나님 나라 운동이고 일반적인 말로는 더 나은 나, 더 나은 세상이라는 뜻입니다. 줄여서 더나세로 부릅니다. 이 세상 사람 누구나 더 나은 나가 되기를 원하고 더 나은 세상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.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The Book and Books입니다. 성경을 의미하는 The Book과 성경 이외의 모든 책을 의미하는 Books를 통해 독서와 북 리뷰, 북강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. 누구나 이 운동에 함께할 수 있습니다. 혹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지연 육삼삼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연락처는 영일영 구구일오 삼이사칠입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더욱 보람찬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